우리 히브리서 1장부터 우리 12장까지는 우리 말씀의 흐름을 따라서 믿음을 확인했습니다. 어떤 믿음이냐? 그리스도 그분은 모세보다 크신 분이다. 천사와 비교되지 않을 만큼 천사보다 크신 분이고 대제사장들보다 더 뛰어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래서 큰 구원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다. 예. 그리고 우리를 위해 대제사장이 되시고 대속물이 되셔서 우리로 하여금 지성소, 즉 보좌와 소통하게 하신 거죠. 보좌에 들어가게 하시는 분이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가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13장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죄악의 뿌리를 바꾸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능히 도우시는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붙잡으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첫 번째로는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 오늘 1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거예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하나님의 생명 이거 누리면서 살도록 그렇게 창조됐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이 떠나자마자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보내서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고 그 사단의 운명에서 우리를 건져내서 다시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붙잡아 주시겠다. 사망에서 건져내시고 운명에서 건져내시고 그게 하나님 사랑이에요. 이 사랑 받은 사람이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 그분이면 충분하죠. 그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면 충분하고 완전한 줄 믿습니다. 이 사랑을 우리 모두가 받아야 되죠. 그러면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있고 영접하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모든 사람을 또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 같이 사랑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율법이 아니라 복음이에요. 예. 율법은 하는 척하면 되지만 복음은 뭐죠? 그 영혼을 사랑하지 않으면 원수를 놓고 축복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축복하는 척하는 건 율법이지만 진짜 그 영혼이 그리스도 붙잡고 빠져나오도록 끝까지 우리가 도와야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그래서 사랑받아야 할 사람이 있는 겁니다. 창세기 3장에 묶여있는 사람, 하나님 떠나서 나중심으로, 창세기 6장 속에 아직도 네피림 문화 속에 묶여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창세기 11장에 틀린 성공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짜 성공인 줄 알고 착각하고 있는데 진짜 성공은 with 임마누엘 oneness가 진짜 성공이에요. 하나님과 만나는 게 진짜 성공이에요. 돈을 많이 벌었는데 하나님 만나지 못했다. 성경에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얘기가 있고요. 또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대한 비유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한번 살다 죽는 것이 끝이 아니고 그 후에 더 중요한 영원한 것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이런 창세기 3장, 6장, 11장에서 빠져나오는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이 진짜 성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는 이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 이 말씀은 아직도 영적인 사실에 눈이 열리지 않고 계속 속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복음의 눈으로 보고 살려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사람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애통함이 생기고, 아, 정말 너무나 안 됐구나. 아직도 시달리고 있는 게 마귀 자녀로 시달리고 있고 우상숭배하면서 시달리고 있고 제사 드리면서 시달리고 있고, 그게 보여질 때마다 긍휼함이 생기고 온유함과 사랑함으로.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던지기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고 진짜 그 영혼을 사랑하기 때문에 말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마음속에 누가 있을까요? 사랑해야 될 사람들이 계속 현장에 만날 때마다 계속 그 사람들의 영혼이 떠오를 수밖에 없죠. 그걸 놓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여러분 통해서 영적 의사로 세우시고 그리스도의 대사로 세우셔서 현장에 답을 주고 치유해주고 진짜 사랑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도록 돕는 일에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라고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초대교회 당시의 손님들은 전도자들을 말합니다. 사업가들은 주로 여인숙에서 묵었지만 당시 순회하는 전도자들은 그런 상황이 되지 못했어요. 우리 바울 사도도 보니까 정말 뭐 어디 뭐 예약해놓고 뭐 호텔을 예약해놓고 전도하러 다닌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가게 되죠. 그러면 묵는 곳이 어디입니까? 복음 받아서 문이 열리면 그 집에서 묵고, 그렇지 않으면 들에서 묵어야 되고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순례자들이 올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거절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로 성도들의 집에 머물곤 했는데 이런 상황을 우리가 좀 이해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손님 대접하다가 천사를 대접한 이들도 있다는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지속적으로 복을 주시기 위한 방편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마태복음 10장 우리 40절부터 42절을 우리가 좀 참고해 보면 이해가 됩니다. 예수님이 10명의 12명의 제자들을 현장의 전도자로 이렇게 두씩 두씩 보내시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것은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너희를 대접하는 것은 곧 나를 대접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 손님 대접하는 것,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접하고 전도자를 돕고 헌신하는 것은 이거는 영원한 상급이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갇힌 자를 생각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 때문에 갇혀 있는 사람, 자신의 죄로 인해 갇혀 있는 사람, 학대받는 자들이 세상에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기도해야 되겠죠. 복음 전하다가 정말 바울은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묶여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으면 세상의 노예로, 세상의 또 노예뿐만이 아니라 세상에 지금 포로돼 가지고 어떤 사람은 중독돼 가지고 못 빠져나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단의 영에 묶여 있으면 계속 마귀가 시키는 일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안 그런데 또 이렇게 같이 이 그룹을 지고 다니다 보면 또 그룹 심리에 의해서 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뭔가에 지금 갇혀 있는 겁니다. 강한 자에 묶여 있고 갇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몸이 갇혀 있는 사람도 있지만 생각과 마음이 갇혀 있는 사람이 있고 또 영이 갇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전체를 다 볼 수 있어야 되겠죠. 본인도 모르는 영적 문제 속에 있는 사람들 있습니다. 예. 안 그러고 싶은데 자꾸 자기는 똑바로 살고 싶은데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다시는 내가 술을 안 먹는다. 그런데 갇혀 있는 사람, 묶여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늘 행복하고 싶은데 우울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울해지고 싶어서가 아니라 자꾸 찾아오니까요. 그런 사람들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생각하라는 얘기는 뭐죠? 기도해주고 정말 도와주라는 겁니다. 진짜 마음이 있으면 도와주게 되죠. 진짜 마음이 있는 힘이 있으면 끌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갇힌 자를 생각하라는 얘기는 또 복음 때문에 어려움 당한 사람도 있고 또 이제 몸에 정말 이 영적 문제나 정신 문제로 인해서 갇혀 있는 사람이 있는데 정확하게 우리가 복음으로 답을 주고 치유하고 살려내야 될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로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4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라. 그 다음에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그 다음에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결혼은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시스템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창조하시면서 사실은 가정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례자가 되셔서 결혼하신 거예요. 우리가 또 창세기 2장에 보면 아담이 잠든 사이에 그 갈비뼈를 취해서 하와를 만드시고 하나님이 하와의 손을 붙잡고 누구에게로요? 결혼식장 하듯이 신부의 아버지가 신부 손을 붙잡고 다, 그렇죠? 그 행진곡에 맞춰서 입장해서 신랑에게 인도하듯이 바로 하나님이 하와를 데리고 아담에게로 나오는 겁니다. 아담이 그 이제 인수인계 받으면서 뭐라 그러죠? 내 살 중에 살이요 내 뼈 중에 뼈입니다. 갈비뼈 뽑아서 만들었으니까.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가정을 중요하게 이렇게 축복하시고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이렇게 축복하셨는데 이거를 망가뜨리는 그 존재가 누구겠습니까? 그게 사단의 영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25절에 보면 스스로 분장하는 나라나 동네나 집마다 황폐하여질 것이다 그랬어요. 26절에 보면 사단이 사단을 쫓아내지 않고는 그렇게 황폐해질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누구 일이죠? 그게 마귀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마귀에게 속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복음 가진 사람은 아무리 남편이 이상하고 부인이 이상해도 십자가를 지고 기도할 줄 알아야 돼요. 헤어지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쉬운 일이 아닌데 기도하면 흑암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우리가 이 사실을 우리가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사건은 무슨 사건이냐? 그게 영적인 간음의 사건이에요. 하나님 말씀 놓치는 순간부터 사실은 그게 영적 간음이거든요. 하나님보다 뱀의 말을 더 들은 거예요. 사단의 말을 더 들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 영적인 상태가 무너지면 생각도 마음도 육신도 무너지게 돼 있어요. 사랑했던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라고 얘기했는데 저 여자가 준 선악과 때문에 내가 이렇게 먹었다라고 하나님께 고자질하는 거거든요. 그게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죠. 먹었으면 내 책임, 내가 돌보지 못한 책임이다라고 얘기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책임을 전가하는 겁니다. 그때부터 부부 사이가 깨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실 알고 보면 하나님 떠나면서부터 언약 놓쳤는데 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정이 무너지는 근본 원인은 남편 때문이 아니고 부인 때문이 아니에요. 자녀 때문도 아니에요. 알고 보면 뭐죠? 내 영적인 상태가 무너졌기 때문에 그래요. 아담의 영적 상태가 무너지니까 하와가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살 중에 살이요 뼈 중에 뼈로 보여야 되는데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불행하게 된 거는 저 여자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 그게 누구 상태죠? 아담의 영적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만 깨어 있어도 가정을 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걸 알았기 때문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예. 우리가 한 사람만 그리스도를 딱 붙잡기만 해도 그 집과 가문에 빛이 비치고 흑암은 무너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우리 므두셀라 한 사람 딱 쓰니까요. 아들 라멕은 못 깨달으니까 하나님이 노아에게 격대를 대를 넘어서 언약을 전달하고 믿음의 배경이 되어주고 기도의 배경이 되어주니까 노아 홍수 때에도 끝까지 배를 완성하는 그날까지도 하나님이 므두셀라의 생명을 붙잡고 계셨어요. 왜지요? 언약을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네. 하나님이 그렇게 이 언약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 가정과 가문을 언약 잡은 한 사람 때문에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시대적인 응답을 받아버리죠. 그래서 영적인 타락은 육신적 타락과 결과가 연결이 되게 돼 있어요. 출애굽기 20장 4절에서 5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만들지 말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절하고 섬기면 몇 대까지 망한다고요? 3, 4대까지 하나님이 그 죄를 갚겠다고 돼 있어요. 저주와 재앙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숭배한 가정은 반드시 자녀들까지 후대까지 문제가 오기 때문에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고 깨져질 수밖에 없고 재앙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적인 타락은 이게 3, 4대 가문의 내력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빠져나오는 길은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귀하게 여기라는 말은 뭐죠? 영적 상태를 회복하라는 겁니다. 예. 우리가 복의 근원으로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정을 지켜내야 되고 우리 후대를 지켜내야 됩니다. 예. 언약의 가정, 미션홈의 가정, 잘 먹고 잘 사는 가정이 아니고 그냥 뭐 기분 좋고 우리 뭐 따뜻하게 행복하게 뭐 그런 가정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가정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가정으로, 하나님이 쓰시는 가정으로 여러분들이 가정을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말씀이 성취되는 가정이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가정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거예요. 왜 가정에서 자꾸 가정에서도 단을 쌓아야 되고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예배를 드리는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보좌의 축복이 임하고 주의 천군 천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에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찬양도 하지 않고 기도도 하지 않고 예배를 안 드리면 천사가 왔다 갔다 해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성경에 보니까 천사를 언제 동원됩니까? 말씀을 이룰 때, 그렇죠? 말씀 붙잡을 때. 그 다음에 또 언제요? 찬송 중에 찬양하는 천사도 같이 찬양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어떻게 하죠? 성도들의 기도를 금약류에 담아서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져간다고 요한계시록 8장 3절에서 5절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시간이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당연히 가족을 사랑하고 자녀들을 사랑하게 됩니다. 따라서 영혼이 먼저 잘 되면 흑암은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이 있는 가정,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런 가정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요한 3서 1장 2절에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늘 시달리는 분들은 이 말씀 꼭 기억 붙잡으십시오. 예, 자녀가 안 되고 뭐가 안 되고 안 될 때마다 이 말씀 붙잡고 묵상하고 선포하십시오. 말씀 그대로 내게 성취되게 하옵소서. 반드시 말씀은 응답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랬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마태복음 16장 13절에 기록하고 있고 누가복음 12장 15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완전 복음 그리스도입니다. 돈을 싫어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 돈을 누리지 말고 하나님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들 돈을 사용하면서 쓰고 쓰면서 누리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진짜 누려야 되는 것이 뭐냐면 진짜 사용하고 쓰면서 누려야 되는 것이 기도하면서 보좌의 축복을 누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건 안 누리고 돈 쓰면서 막 먹는 걸로 누리고 놀러 가는 걸로 누리고 막 이걸로 누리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더 필요하니까 막 또 막 열심히 일해가지고 또 누리려고 하잖아요. 그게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걸 바꿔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with 임마누엘 oneness로 행복해지는 시간, 내가 말씀 듣고 말씀 묵상하는 시간이 꿀보다 더 단 시간이, 더 달달한 시간, 더 행복한 시간이 되도록 그렇게 말씀을 붙잡고 예배를 누리게 되면 여러분 인생이 달라지게 될 겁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누리는 그 시간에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나님 신령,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는 시간입니다. 이거 영원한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죠. 그래서 진짜 붙잡을 것을 붙잡아야 됩니다. 뭘 붙잡아야 됩니까? 마태복음 16장 16절 붙잡아야 돼요. 주는 돈이 아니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명예도 아니에요. 어떤 직분도 아니에요. 알고 보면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그걸 딱 붙잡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갈라디아 2장 20절 돼야 되겠죠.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살리시, 그리고 지금도 내 안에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단의 나라를 무너뜨리는 신분과 권세, 이것이 진짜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만 붙잡아도 충분한 줄 믿습니다. 예, 오늘의 결론입니다. 지금도 나를 도우시는 주다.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는 누굽니까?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오늘 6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하여 있죠. 시편 27편 1절 말씀을 그대로 말씀 그대로 인용한 겁니다. 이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가 율법으로 살라는 그 얘기가 아니고 지금 주는 우리 나를 돕고 계신다. 그러니까 이 말씀 붙잡고 영적인 힘을 내라는 겁니다. 돈이 있어서 힘나는 게 아니고 이 말씀 붙잡고 힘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그래서 사람을 무서워하지 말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래서 이때 이 당시 사회제도만 해도 노예제도가 있고 종이 있고, 그렇죠? 상전이 있고 주인이 있고.
지금은 뭡니까? 지금은 빈부격차가 있고 또 권력 가진 자가 있고 못 가진 자가 있고. 근데 어디서든지 이 언약 잡은 사람은 상관없습니다. 영적 서밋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에 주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기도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돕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걸 우리가 붙잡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사람하고 싸우지 않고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 비밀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축복해 나가시는지. 그래서 결론의 첫 번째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우리가 어제도 그리스도인데 오늘도 그리스도예요. 내일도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밖에는 답이 없어요. 우리는 착각을 하거든요. 다 아는데, 어제 또 들었는데, 지난주에도 들었는데, 매일 듣던 얘기 또 들어야 되느냐? 예, 어제 밥 먹었고, 예, 일주일 전에도 밥 먹었고, 한 달 전에도 밥 먹었는데 또 먹어야 됩니까? 먹어야 오늘 힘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승리하려면 오늘 그리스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예, 오늘 승리하려면, 어제까지 승리했는데 오늘 내가 놓쳐버리면 오늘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 붙잡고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영원하신 그리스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도우셨고 인도하셨던 것처럼 지금 나를 돕고 계시고 그 방법이 뭡니까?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걸로 우리는 신앙생활 끝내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자, 두 번째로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의 문제를 기도제목으로 삼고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에 내 이름으로 구해라 내가 시행하겠다. 그 두 번씩이나 말씀하세요. 예수 이름이면 충분한 줄 믿습니다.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이 시행하겠다는 거예요. 예, 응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기도한 대로 응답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엄청난 축복을 받아놓고도 안 하는 사람, 죽으라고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기도 안 하면 어떻게 하죠? 몸으로 때워야 됩니다. 힘든 일 만나면 인본주의 써야 되고 막. 예. 얼마나 그 고통스럽습니까? 기도하면서 응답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렇죠? 충분할 뿐만 아니라 완전한 분이세요. 그 이름으로 삶의 뿌리가 내려져서 치유 사역자로 세워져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 한 분이면 어떻게 충분합니까? 구약 성경에 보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을 때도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했어요.
창세기 6장의 대홍수 사건, 하나님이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셔서 너무나 악한 생각만 하니까 그래서 아, 이거 홍수로 다 쓸어버려야 되겠다 라고 할 때에 노아는 당대 의로운 사람이다. 의롭다는 얘기는 뭐죠? 피의 언약을 붙잡고 있었다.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있었다. 그러니까 재앙시대에서 완전히 그 재앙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 돼버렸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붙잡으면 재앙시대가 돼도 재앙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시겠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생사복을 붙잡고 계시는 겁니다. 네. 죽느냐 사느냐 문제가 아니고요. 그 문제는 이미 성경에서 끝났습니다. 그렇죠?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 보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사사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죽느냐 사느냐 문제가 아니에요. 그럼 무슨 문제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느냐 못 받느냐 문제입니다. 그렇죠? 이걸 우리가 반드시 붙잡아야 돼. 내가 오늘 그리스도 붙잡고 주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 그리스도 이름 선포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나를 쓰시지만, 내가 염려하고 걱정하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이런 걱정만 계속 24시 하면 하나님이 쓸 수가 없는 거예요. 분명히 성경 말씀에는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가지고 함께 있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하고 완전하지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여러 지구상 어디를 가봐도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를 다 가진 분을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이름 붙잡고 사는 우리가 이 언약으로 뿌리가 내려져야 되는 거예요. 모든 보는 것 듣는 것 그리스도면 충분하다. 사람을 만나도 저 사람이 그리스도만 있으면 완전히 달라질 텐데 재창조될 텐데 계속 보여져야 되겠죠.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이 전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갇힌 자를 또 생각하고 결혼을 귀히 여기고 돈을 사랑하지 않고 있는 발로 바로 족하고 그러면서 뭐 하면서 삽니까? 예, 정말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일심전심 지속으로 그리스도만 붙잡고 사는 겁니다. 그게 진짜 전도자예요. 예, 하나님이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 뭐냐, 뭐 방언한다, 뭐 불 받았다. 하나님 볼 때는 그거 다 중요한 게 아니고 오늘도 그리스도를 붙잡고 일심, 전심, 지속하는 사람. 예, 변함없어야 돼요. 그리스도도 동일한데 진짜 제자가 흔들리면 됩니까? 안 되잖아요. 변함없이. 예. 그러면서 하나님 또 이 시화중앙교회 여기서 신앙생활하게 하신 이유, 이 교회 237 나라 복음하는 일에 나의 작은 기도가, 나의 작은 헌신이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그 힘 가지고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는 주역되게 하옵소서. 그게 진짜 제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의 생각을 나의 것으로 붙잡고, 하나님의 언약을 나의 언약으로 붙잡고, 예, 그렇죠. 하나님 주시는 기도 제목이 나의 기도 제목, 하나님 주신 말씀이 나의 말씀이 돼요. 나의 복음으로, 나의 것으로. 그렇게 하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붙잡고 믿음 가운데 굳게 서게 하셔서 하나님 말씀 전달하며 또 현장을 치유하고 살리는 일꾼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하나님 with 임마누엘 oneness로 또 일심전심 지속으로 승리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